안녕하세요. 윤우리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4장 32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많은 신도가 다 한마음과 한뜻이 되어서 아무도 자기 소유를 자기 것이라고 하지 않고 모든 것을 공동으로 사용하였다. 사도들은 큰 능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였고 사람들은 모두 큰 은혜를 받았다. 그들 가운데는 가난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 땅이나 집을 가진 사람들은 그것을 팔아서 그 판 돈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놓았고 사도들은 각 사람에게 필요에 따라 나누어 주었다. 아멘. 우리 한국은 놀랄 만한 경제적 성장을 이루었지요. 이 선진국이라 불릴 만큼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 여권 파워라고 해서요, 이 한국 여권으로 비자 없이 갈 수 있는 나라가 무려 193개국입니다. 세계에서 2위이죠. 동시에 한국교회도 또한 놀랄 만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세계적으로 큰 건물과 성도의 수를 자랑하는 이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대한 교회의 영향력과 신뢰도는 오히려 더 하락하고 있습니다. 교회에 대한 인식과 또한 기독교에 대한 인식, 또 크리스천에 대한 인식은 별로 좋지 않지요. 왜 그럴까요? 이는 바로 예수님의 삶과 정신과는 이 다른 길을 걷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마태복음 6장 24절을 보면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아울러 섬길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재물이란 이 돈을 비롯해서 권력과 명예를 포함하는 어떤 인간이 탐하는 세상의 것들이지요. 하나님은 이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많은 교회가 많은 재정과 어떤 건물과 좋은 시스템을 자랑하지만 정말 본질인 예수의 삶과 정신은 얼마나 자랑하고 있는지. 교회가 교회 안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은 하지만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은 하고 있는가? 우리는 선뜻 yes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2000년 전 초대교회는 참 연약한 교회였습니다. 참 미약하고 초라한 교회였습니다. 그런 교회가 어떻게 교회 역사상 가장 이상적인 교회가 될 수 있었을까요? 바로 두 주인을 섬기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섬겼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 32, 35절을 보시면 많은 신도가 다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아무도 자기 소유를 자기 것이라고 하지 않고 모든 것을 공동으로 사용하였다. 사도들은 큰 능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였고 사람들은 모두 큰 은혜를 받았다. 그들 가운데는 가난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 땅이나 집을 가진 사람들은 그것을 팔아서 그 판 돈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놓았고 사도들은 각 사람에게 필요에 따라 나눠줬다. 아멘. 즉, 내 것이 아니라 모두의 것이었습니다. 즉, 물질을 하나님이 주신 그 청지기적 자세로 담당해 왔고 또한 신앙도 건강한 이 종말론적 신앙을 가진 자들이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하나님을 위해 사용했던 것입니다. 내 것이나 네 것이 없고 함께 돕고 나누는 이런 유무상통한 이 삶을 살았던 거죠. 이런 모습을 세상 사람들은 주목했고 어떤 호감을 가지고 칭찬을 가지고 이 교회를 아주 칭찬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초대교회 성도들이 인식하는 이 물질의 위치입니다. 이 35절을 보면 사도들의 발 앞에 놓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문장은 참 중요한 문장입니다. 보통 사람들은요, 또한 세속의 사람들은 그 물질을 어디에 둘까요? 바로 우리 머리 위에 두지요. 즉, 물질을 섬깁니다. 물질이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되고 물질로 인해서 우리의 인생이 좌지우지 되었지요. 결국 인간은 물질의 종노릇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TV를 보거나 어떤 미디어 영상을 보면 연봉이 얼마를 벌 수 있는가, 또 얼마를 벌 수 있는가, 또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하면 얼마를 벌 수 있다, 이런 물질로 사람들의 마음을 현혹시키고 있지요. 자꾸만 우리의 시선과 가치관을 물질, 돈으로 매몰되게 만드는 시대입니다. 사람을 돈으로 평가하고 그 보유하는 돈을 가지고 가치를 판단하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라 돈이 내 인생을 책임진다는 사고로 모두가 돈의 노예가 되고 있고 그 돈으로 인하여 사람들이 실족하고 있는 시대이지요. 그런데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 돈을, 물질을 머리가 아니라 이 발 앞에 두었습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물질은 우리의 주인이 아니라 도구라는 것입니다. 물질은 하나님과 사람을 섬기기 위한 도구에 지나지 않다라는 말이지요.
이런 초대교회 성도들은 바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물질은 주 안에서 누군가를 섬기고 살리는 도구로 여겼던 것입니다. 이 확고한 물질관과 가치관이 있었기 때문에 성도들은 두 주인을 섬기지 않고 또한 세속적인 삶을 살지 않고 성경적 가치관과 기준을 가지고 예수님의 삶을, 예수님의 정신을 따를 수 있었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12장을 보면 이 그냥 부자가 아니라 어리석은 부자라고 말합니다. 이 부자는 이 땅에서 많은 물질들을 열심히 모았습니다. 창고에 채워도 모자라서 또 다른 창고를 지으려고 했지요. 즉, 물질을 머리 위에 두고 살았던 겁니다. 그날 밤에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너의 생명을 내가 가져간다면 이 돈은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물으신 거지요. 그래서 그 부자는 어리석은 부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물질을 어떻게 사용하는가가 중요하지 물질을 얼마만큼 모으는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또한 물질을 대하는 나의 마음과 태도는 정말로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에도 이 어려움에 처한 이들이 많습니다. 사회적인 약자도 많지요. 우리가 초대교회로 돌아가자고 말은 하지만 여전히 물질을 내 머리에 이고 내 주인으로 삼는다면 그 인생은 초대교회로 돌아갈 수 없는 인생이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물질을 정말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도구로 쓰임받길 소망합니다. 그때 물질은 누군가에게 생명이요 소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내 옆에 그런 이웃이 있습니까? 흘려 보내십시오. 일단 우리 교회가 추석을 기념해서 이 보육원에 이 생필품을 전달하지요. 함께 참여하셔서 정말 초대교회의 삶을 우리가 본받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런 삶을 기억하시고 그런 삶을 놀랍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흘려보낼 때 채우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라이프처치 성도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두 주인을 섬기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을 섬기고 또 하나님이 주신 그 물질을 정말 청지기적 자세로 잘 흘려보낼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담대한 마음을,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물질을 발 앞에 두었던 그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처럼 하나님, 그 물질이 하나님을 위한 또 사람을 살리기 위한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아낌없이 흘려보내는 우리 라이프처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물질의 종이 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물질을 잘 경영해서 많은 생명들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병이어처럼 한 사람이 5,000명분을 혼자 독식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이 5,000명을 살리는 그런 오병이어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맡겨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 초대교회가 쓰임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 물질을 발 앞에 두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주신 그 물질을 내가 정말 잘 사용하고 잘 흘려보낼 때 하나님은 기뻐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